어제 김민석 국무총리의 발언, 또 강훈식 비서실장의 발언, 그 전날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신중이라는 표현, 또 공론화라는 표현이 들어갔단 말입니다.
예.
요것을 그 정청래 대표의 전광석화와는 좀 다른 결이다라고 해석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니, 그런 뜻은 아니다. 전광석화처럼 과대 조금 더 신중하라는 뜻 정도다. 조금 해석들이 다르더라고요. 송 원내대표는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제 생각에는 일단 정부 측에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러 가지 전국 상황에 대한 문제점들을 인지를 하고 그래서 어저께 아마 중도 실용이라는 그런 단어를 썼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강훈식 비서실장이나 김민석 총리가 그 문제를 먼저 제기를 하는 것은 대통령의 뜻이 담겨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정부 쪽에서는 지지율이 떨어지는 이유가 뭔가 하는 걸 이미 짚어보고 문제점에 대해서 분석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는 강공으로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좀 더 국민들 목소리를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조금 더 지지율이라든지 정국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보시는군요.
그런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 만약에 그런 생각이 아니었으면 굳이 총리와 대통령 비서실장이 나서서 그런 언급을 할 이유는 별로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런 상황인데 당에서는 아직 당대표가 워낙 강성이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강성으로 크게 가다 보면 이 턴하기가 방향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관성적으로 계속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다시 한번
아하. 예.
말씀드리는데 이 노란봉투법과 더 센 상법부터 시작을 해서 이 부분은 국민들 목소리 그리고 경제계 목소리를 들어야만 된다.
예.
민노총에서 선거 때 도와줬기 때문에 거기서 고지서 가져오는 대로 다 맞춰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대한민국 국가와 대한민국 경제, 우리 국민들을 생각해서 이건 다시 한번 수정을 하든지 어떻게 고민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좀 뭐 강하게 반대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란봉투법, 특히 이제 검찰 개혁 뭐 사법 이거 전광석화처럼 추석 전에 처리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는데요?
전광석화처럼은 못하겠죠. 저희들은 계속 반대를 할 것이고 또다시 만약에 강행을 한다면 저희들은 또 필리버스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필리버스터를 하게 되면 앞으로 정기국회 때에 만약에 이제 서로 협의하게 될 그런 법들이 제대로 합의가 안 되면 그 모든 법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강하게 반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얘기로 좀 넘어가 보죠. 전당대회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어제 마지막 TV 토론 보셨어요, 위원장님?
예.
어저께 마지막 부분 좀 일부 봤습니다. 전체를 제가 다 보질 못해가지고요.
예.
당사를 지키느라.
일부 보여서요.
<laughs> 예.
아마 요건 워낙 화제가 돼서 나중에 뉴스로라도 보셨을 것 같은데 그 밸런스 게임 장면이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예.
내년에 있을 재보궐선거에 한 명을 공천할 수 있다면 누굴 공천하시겠습니까? 라고 사회자가 질문을 하고 제시된 보기 1번 한동훈, 2번 전한길이었는데 일단 송언석 위원장님은 누구 고르시겠습니까?
제3자를 고르면 안 됩니까?
아, 3번이에요? 3번?
<laughs>
<laughs> 아, 1번, 2번 아니고 3번이에요? <laughs> 아, 그리고 아니, 사실은 선택지에 그 전직 당대표하고 전한길 씨가 함께 올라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놀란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서 장동혁 후보가 전한길 씨를 선택하는 거 보면서 깜짝 놀랐다는 분들이 적지 않거든요. <laughs> 지금 일단 송언석 비대위원장 어떠셨어요?
예.
전한길 씨 고르는 거 보면서.
그동안에 계속 그 장동혁 후보가 그런 이야기를 해왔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결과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네.
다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누누이 그동안에 얘기를 해왔는데 그 전당대회가 있다 보니까 득표 전략상 여러 가지 이 말도 할 수 있고 행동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예.
뭉쳐서 통합하고 화합해서 우리 국민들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만 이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이 거대 그 다수를 점하고 있는 그 집권 여당과 싸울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당대회 과정에 있었던 이런저런 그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프닝 그 자체를 너무 크게 부각시키는 것은 오히려 당내의 어떤 분열과 갈등을 오히려 더 키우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갈등을 키우지 않으려면 갈등을 불러일으킨, 그러니까 해프닝을 크게 만든 그 사람에 대해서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많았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전한길 씨가 지난 합동연설회에서 이른바 배신자 소동을 벌였을 때 당의 엄중한 징계, 깨끗한 처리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거든요. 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나오셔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만. 근데 경고에 그쳤습니다. 이거 적절했다고 보십니까?
우리 당의 중앙윤리위원회는 당무감사위원회와 마찬가지로 독립된 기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인이 원내대표든 당대표든 누구든 간에 그 결과를 사전에 이렇게 정해놓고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 윤리위원회의 위원님들이 독립적으로 잘 판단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다만 그 결과에 대해서 그날 그 상황에 대해서는 배신자 소동이 있었는데 그 전한길 씨가 먼저 나서서 그 일을 일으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영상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실까요?
그러니까 저쪽에 그 김근식 후보가 얘기를 할 때 좌석에 앉아 있던 다른 우리 당원들이 먼저 배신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 소리치는 가운데 전한길 얘기가 나오고 이분이 그 다음에 나와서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그 고려가 되어서 윤리에서 결정이 되었다고 하는데 우리가 전한길 씨의 윤리위 징계 수준이 뭐 적절하냐 아니면 과하냐 약하냐 이걸 가지고 보면 우리 당의 그 지지층이나 무당층을 중심으로 이것을 해보면 이것이 그 뭐 약하다고 보기 어렵다는 의견이 더 많고요.
네.
그런데 우리 당 지지자뿐만 아니라 전체로 이렇게 보면 아 이것이 좀 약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좀 더 많은 것 같은 예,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아니, 지금 뭐, 참, 지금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뭐 아쉬운 점은 예.
지금 전한길 대회, 전한길 대회 이렇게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 들으면서 마음 아프지 않으세요? 전당대회가 전한길 대회 됐어 막 이런 이야기?
뭐 그렇게 또 프레임을 자꾸 잡아가는 것 자체가 저는 바람직스럽지도 않고 정당하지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어떤 특정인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당이 왔다 갔다 한다든지 전당대회가 흔들흔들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는 시각 자체가 현재의 그 방송이나 언론 쪽에서 여당 쪽에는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슈를 죽이는 방향으로 끌고 가고 야당 쪽에 대해서는 우리 당 쪽에 대해서는 작은 불씨도 큰 대형 산불처럼 이렇게 몰고 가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현재 방송이나 언론에서 보여주는 그런 모습도 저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못합니다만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조금 전한길 대회라고까지 하는 거. 전한길 씨가 그 정도 쥐락펴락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작은 불씨인데 너무 산불처럼 지금 보도되고 있다 보세요.
너무 그렇습니다. 작은 불씨를 너무 크게 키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송언석 비대위원장의 이 전당대회에 대한 총평까지 오늘 함께 나눠봤습니다. 송언석 비대위원장님, 그 중요한 질문 딱 하나가 남았는데 제가 중간에 좀 넘어갈 뻔했네요.
네.
그 압수수색 관련해서 말입니다.
네.
특검의 압수수색. 지금 그것 때문에 비상대기조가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 제가 짧게 짧게 핵심만 질문 드릴게요.
예.
이제 특검에서는 이 명부를 다 내놔라가 아니다.
예.
이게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개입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만 할 테니까 명단 대조 작업만 할 수 있게끔 협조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영장까지 가지고 온 상황인데 그럼에도 그 정도도 좀 이게 응하기가 어려우실까요?
정당의 중앙당사는 정당 그 심장과 같은 것이고 당원 명부는 정당의 모든 것입니다.
예.
거기에 우리가 보면요, 이름, 뭐 주소, 주민번호, 전화번호뿐만이 아니라 계좌번호, 당비 납입, 현황, 가입 시기 이런 것까지 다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달라고 하는 거는 개인정보 침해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명백하게 과잉수사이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 영장에 보면요.
네.
위 범죄 혐의와 관련해서 방금 얘기한 대로 당원 명부하고 대조하도록 돼 있는데 그 범죄 혐의는 정치자금법하고 알선수재죄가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우리 국민의힘에 입당했는 것이 정치자금법하고 알선수재죄 이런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아무 관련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아, 이게 특정 종교 120만 명을 들고 와서 110만 명이 어느 숫자냐면 대전광역시의 인구하고 가까운 숫자입니다. 그런 대전광역시 인구 전체를 들고 와서 우리 당원 명부하고 대조해 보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예를 들어서 민노총 가입 노조원이 한 120만 명쯤 되는데 민노총 명단을 들고 와서 더불어민주당 당원인지 확인해 보자 이렇게 대조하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네.
과연 그걸 우리가 용납할 수 있는 상황이냐. 이거는 야당 말살을 획책하는 거 아니냐라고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최소한으로 예를 들어서 특정 종교에서 특정 시기에 조직적으로 이 사람들을 가입시켰다라고 하는 명단이 만 명이든 2만 명이든 있으면 그걸 가지고 와서 대조해 보겠다면 그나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120만 명을 들고 와서 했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또 계좌번호까지 보자라고 했던 것은 왜 그랬는지 저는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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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압수수색 시한 이제 끝나고 3차, 4차가 또 있을 수 있는데 그때도 그러면 절대 안 된다 기조에는 변함없다 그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도 제가 그저께부터 계속 당사에서 24시간 비상대기를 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만약에 영장을 가지고 다시 우리 야당 당원 명부 개인정보를 털겠다고 그렇게 시도를 한다면 우리 500만 당원과 함께 마지막까지 끝까지 투쟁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죠. 송언석 비대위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